어, 저희 결혼하고 이제 처음 어머니 집에 며느리로서 어, 찾아뵙는 날이고 그때 친척분들이랑 결혼식장에서 인사를 좀 제대로 못 드려가지고 현호랑 같이 며느리로서 첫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
어? 음. 음. 음.
가자 가자 가자.
오늘의 이 관문만 넘기면 나는 행복이 백 퍼센트가 될 것 같아. 이제 안심하고.
에이, 아니 긴장할 거 없어. 그냥 평소랑 똑같이 하면 돼. 원래 잘해서.
야, 현호 저 개인기 있구나.
굉장히 편해 보인다.
나?
되게, 되게 신나,
편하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만나러 가는 건데.
되게 신나 보이네.
<laughs> 어, 나 너무 신나는데?
나도 신나, 나도 신나는데
어.
신나.
<laughs> 내가 그러면, 그럼 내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좀?
먹을 때 내 밥그릇에 절대로 음식 올려주지 마.
아유, 큰일 나지.
그게 버릇이 돼가지고 그게 저절로 돼.
아니야. 오늘은 안 돼. 아니야, 그냥 나 챙겨주지 마.
푼수짓 하지 말라는 푼수짓.
알겠지?
알았어.
내가 올려줄게. 나는 올려, 나는 올려줘도 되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어, 그치.
무슨 말인지 알았어.
어, 자기가 나를 챙겨주고 있다는 거 말고 내가 어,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가은이가 나를 챙겨준다는 느, 어, 어, 그 모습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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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알았어. 아, 이해했어, 나는.
그치, 그치.
오케이.
귀엽다, 귀여워.
더 긴장될 텐데.
몇 분이나 계실까?
아, 어머니. 어머니! <laughs>
손 올렸다.
아,
아우, 우리 어머니.
어, 어, 맛있는 냄새!
아니 뭐, <laughs> 뭐 이렇게 한 번더리 갖고 와?
어머니, 저희 한복 입고 왔어요.
응.
새 섹시.
이쁘다. 이뻐, 이뻐. 이쁘다. 아무튼 예식장 고생 많이 했다, 진짜. 아니, 그날 결혼식 때 나는 너네 얼굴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
맞아요.
진짜.
나도 엄마 얼굴이 기억이 잘 안 나.
맞아, 맞아.
그리고 너네랑 같이 손님한테도 막 인사하고, 인사하러 다니고 해야 되는데 그것도 못했어. 이게 뭐 좀 너무 정신이 없어.
어, 맞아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그리고 너는 막 이렇게 이모 누구 이렇게 얘기해줘도 누가 누군지 모르지.
모르지, 모르지.
맞아요.
어, 맞아.
그래서 오늘 처음 뵙는 것 같다고 말,
그래,
응, 맞아.
말했는데.
엄청 긴장 많이 했어, 오늘.
응.
음.
아, 그래? 이따 이, 오는 이모, 이모가 그러더라고.
네.
이모, 이모라고 했는데 자기를 별로 안 반가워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도 어,
어.
아,
언니 그날 정, 언니 그날 정신도 없고.
어, 정신 없어서. 어, 거기서 인사를 하면 몰라.
응.
모르지.
예.
아니야.
벌써 감점 들어왔어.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지금 마이너스 일 상태로 시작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아니고.
아유, 왜 나 걱정?
아, 겁줄 마요. 장난.
아유, 왜 이래.
아, 아, 겁줄 마요.
왜 나 걱정?
장난.
그러니까, 아유, 왜 이래.
아, 아, 장난치는, 장난치는.
그러니까.
아, 장난.
나 저 기분 알지, 알지.
잘 모르니까.
<laughs> 울라 그래.
오셨어?
그렇게 말하고 간다고.
어, 오신다 오신다. 어, 이제부터 심장이 막 뛸 거예요.
오셨어, 오셨어.
어머, 눈이 동그래졌어.
아우, 세상에.
어유, 한 가족 온다.
안녕하세요.
우와, 어유, 시끌시끌해요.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아, 안녕하세요.
살 많이 빠졌네?
부주고 만나라고 얘가 못 봤을 거야.
어, 뒤에 딱 이렇게 있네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어머, 앉으세요 여기.
어, 들어요. 안녕하세요.
이 분위기 어떡하지?
그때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려가지고. 근데 기억나요. 근데 기억나요. 이렇게
둘째 이모고, 둘째 이모고, 큰, 큰 외삼촌, 큰 삼촌, 그리고
응.
아, 인상들 좋으시다.
그리고 딸.
어.
여기 이모 딸.
아, 안녕하세요.
여기 이모, 며느리, 아들.
어.
우리 온 가족이 다 갔어요.
아,
아, 며느리도 같이 왔어.
같이 며느리.
어, 어우, 야.
쌍며느리.
이쁘지?
안녕하세요.
엄청 이쁘지?
엄청 미인이시네.
간호사야.
어.
수술방 간호사.
수술방.
아니, 이, 우리 며느리가 뭐 선물 이거.
어머머.
엽산.
어, 감사합니다.
애기 나중에 예쁜 애기 준비하시라고. 엽산.
이모 우리 엽산 사야 되는데.
진짜.
진짜 엽산 살라고 그랬어요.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예쁜 애기.
세상에. 역시.
이모 이제
어, 진짜 저 엽산이 똑 떨어져가지고.
요즘 요즘
그러면 진짜 간호사분이 고르신 거니까 진짜 좋은 엽산.
그렇지.
감사 세 통이나.
고마워.
다크서클 생기겠는데?
열심히 막.
배고, 배고프죠? 언니 배고프지? 빨리 얼른 밥- 밥상 차릴게. 얼른 차릴게. 현우야 여기 상 좀 해줄래?
어디?
여기 상.
아이고, 너 애썼다, 애썼어.
아니야 이거 지금 아직 지금 이거 이거 근데 다 차릴 수 있어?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아, 가은이. 여기 이런 거 반찬 같은 거 여기다 꺼내놔.
인턴이야, 인턴 지금 일이.
오늘 가야 되나? 이모. 이모.
또 어디 있는지 잘 모르니까 또 더 헷갈릴 것 같아.
엄마가?
아, 저 같이 가져야 되는 거 아닌가? 괜찮나?
뭐 많이 했어.
반찬 어디다 덜어요?
응? 반찬 여기.
여기다 다.
근데 조금씩. 응. 근데 이거 나물 내가 해야 될 것 같아. 왜 그러냐면 두 군데다가 이거 젓가락이랑 그런 거 같이 놔.
한 군데다 반반씩? 젓가락?
똑같다. 그래도 하나도 안 그랬다.
저 똑같아요, 삼촌? 음. 진짜요?
음.
상 닦았나?
어? 상, 상 닦게 딱.
뭘로 닦지? 말이 떨어지면 무섭게 오네. 신혼이라.
앉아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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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서 누나랑 얘기하고 있어. 가서 누나랑 얘기하고 있어.
좋겠다. 너 언제까지 그러나 누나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박수 칠 일이.
아니, 저, 저는 못하는 거여가지고.
어.
아유.
사이가 좋다, 신혼이라. 응? 초고추장만 뜯어도 박수 쳐 지금. <laughs> 사이가 좋네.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터질 것 같아. 다 끓고 난 다음에 언니.
아, 앉으라고.
응.
나 도와주지 말라고.
안 된다.
괜찮아.
밥이 나는 먹었는데.
어이.
밥 많이 먹어.
아니, 뭐, 뭐, 어, 멀어, 멀어서 파김치. 파김치 좋아하잖아.
먹고.
파김치 같이 먹어. 국물이야.
저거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해.
국물이야.
그래, 이모가 했어.
빨리 이거 먹어봐.
이거 막 계속.
아, 이거.
계속.
아, 제발 그 얘야 오래오래 그래 그렇게 해라. 처음만 그러지 말고.
제발 얘야.
멀어서 멀을까 봐 그렇지.
사랑, 사랑스러워서 그런 게 아니고?
멀까 봐. 음. 나 근데 엄마도 궁금한데 이모랑 삼촌은 내가 가은이랑 결혼한다 그랬을 때 어땠어?
나는 삼촌이 음악을 좋아하잖아.
맞아.
그래서 결혼하기 전부터 익히 잘 알고 있었지, 사실은. 직접적인 거 말고. 원래 신해철.
맞아요, 맞아요, 삼촌.
거기 오디션 일 위로 뽑혔잖아.
어, 맞아.
네, 맞아요.
알고 계셔. 그게 엄청, 그게 바늘구멍에 진짜 들어가는 거랑 똑같은 거야.
네.
경쟁률이 엄청났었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그건 보컬로는 무조건 인정을 해줘야 돼. 근데 노래를 워낙 잘하잖아.
음.
근데 이제
음. 성격 좋지, 야물딱지지, 말 잘하지, 얼굴 이쁘지, 응? 저런 저런 며느리를 어떻게 얻었냐 그래. 그렇게 얘기 얘기하더라고. 우리 친목계 사람들이 너무너무 부러워하는 거야, 내 동생을.
아, 나는 자부심을
좋겠어. 밥 안 먹어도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그치, 밥 안 먹어도 배부르지.
박수.
아유, 그래 박수, 그래 박수. 아유.
사랑받는 며느리입니다.
아, 이쁘다.
그리고 저는 어머니 제일 좋은 게 전화 와서 궁금해해 주셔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안 귀찮고?
아, 왜? 아니야.
얘는 있잖아, 겨, 언니. 얘는 애기 애기 나한테 저번에 또 얘네 둘이 어느 날 전화가 와서 막 또 임신인 것 같다고 막 그래서 난까지 진짜 줄 보이지도 않는데 아니, 자꾸만 줄이 보이는데.
아니 진짜 테스트기 나 진짜 테스트
임신 테스트가 두 줄이 나온 거야.
두 줄이 안
아니야. 흐리게 나온 거 아니야? 너 이렇게?
흐리게.
흐리게?
어, 두 줄.
두 줄로?
근데 진짜 빨갛게.
아니, 그게 아니라 보인다고 볼 수는 없는데 얘네가 자꾸 보인다, 자꾸 보인다 그러니까 <laughs> 보이는 게
상상 두 줄?
상상 두 줄. 보인다고 볼 수가 없다는데?
근데 제가 계속 막 너무 먹고 싶고 계속 막 그때 막 어, 어머니한테 막 어머니 저 이상하게 막 어지러워요 멀미나요 이러고.
근데 진짜 빨리 갖고 싶나 보다 이게.
응, 맞아.
너무 신기하다 근데.
음.
근데 현호가 진짜 잘할 것 같아. 자기 식구들한테는 엄청 잘하니까.
아우 세상에.
울지 마.
저희, 저희 먼저 집에 갈게요. 옆상.
야, 야, 우리가 빨리 갈게.
이모 눈치 왜 이렇게 빨라?
아, 좋다. 화기애애.
분위기가 너무 좋네.
음.
네.
내가 오늘 가은이 가은이 오늘 이제 우리 며느리로 이제 오늘 인사하러 와서 케이크 축하, 축하 케이크 두 개 아까
어머, 어, 어머니 센스.
아.
나는 이런 거 안 했는데 그치 우리는.
갑자기 눈치 봐. 왜? 아 갑자기 눈치 보이네.
오늘 여기 뭐 서로 서로 눈치 게임인가?
어머니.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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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저 어머니 케이크 준비하실 줄 모르고 제가 제가 하려고.
서로.
서로.
어머 어머 이거 뭐니?
뭐야, 뭐 무슨 케이크인데 그렇게?
너무 예쁘다. 아니 아니 요거 요거 감동이야.
사랑하는 어머니 세상 하나뿐이야.
어.
어, 고마워.
세상에 하나뿐인 예쁜 며느리가 생겼어.
감동이다 진짜.
웬일이야.
어머니 근데 이게 어. 그게 있어요.
아, 뭐가 있구나.
뭐가 있어?
뭐가 뭐가 튀어나온다. 튀어나온다.
뭐야?
아 이렇게 타는 거야. 타면 안에 뭐가 있나 봐.
와, 이거 괜찮다, 이거. 꼭 해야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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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맞지? 그러네. 아 그러네. 맞지?
어머 웬일이야. 어 너무 예쁘다 케이크.
진짜
맞아. 어, 기억이 안 나. 이거 얘랑 나랑 언제 찍었는지 모르겠어.
아유, 괜찮다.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어머니가 결혼 전날에 저한테 편지를 주셔가지고 답장 써왔어요 그냥.
감동이다.
어머나 세상에.
제가 먼저 드렸어야 되는데 어머니가 먼저 주셔가지고.
아니야.
<laughs> 사랑하는 어머님께. 어머니, 저 가은입니다. 편지 너무 잘 받았습니다. 너무 따뜻했고 감사해요. 저도 어머님께 편지를 쓰려고 악플이지만 펜을 잡아봅니다. 처음 인사드린 날이 아직 생생한데 이제는 어머니라고 부를 수 있게 돼서 참 감사하고 설레이는 마음입니다. 현호와 함께할 수 있도록 사랑으로 키워주시고 늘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머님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현호도 지금의 저희도 없었을 거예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현호와 함께 서로 아끼고 존중하며 어머님께 기쁨과 든든함이 될 수 있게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며느리는 처음이지만 어머님의 딸처럼 사랑스럽고 든든한 며느리가 되고 싶어요. 앞으로 많이 배우고 챙기겠습니다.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 웃는 날이 더 많으시길 바랄게요. 어머님은 웃는 게 예뻐요. <laughs> 사랑합니다, 어머님. 어머님의 첫 번째 며느리자 마지막 며느리 가은 올림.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기쁨만.
어, 떨려.
왜? 왜 이렇게 또 라디오 디제이가 이렇게 떨어?
떨렸어.
아, 고맙다 얘.
사실 항상 이제 가은이가 딸처럼 조금 잘 지내줬, 지내와줬어가지고 되게 고마웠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은 한 가족이 돼가지고 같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이제는 이렇게 같이 보낼 식구들이 또 생겼구나. 그래서 한 가족이 된 그런 날이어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음. 아, 보기 좋다.